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그 다음에 제자리로. 자, 에어시트 앱을 실행시켜줍니다. 커넥트 에어시트 등록을 시켜줍니다. 자, 블루투스 이제 연결이 됐고요. 머리부터 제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플러스는 이제 앞으로 마이너스 버튼이 있는데, 이 마이너스 버튼은 뒤로 돌아가게, 좌우측으로 일 번, 이 번을 선택하고 여기 왼쪽 아래에 자, 이 상태로 우리가 이걸 저장하고 싶으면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고 저장할 메모리는 저장 이 번에다가 완료되었습니다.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게 좀 바꿔놓고, 자, 이 상태에서 저장 이 번에 저장된 내용으로 아까 저장되어 있던 이 번으로 돌아오게 됩니다. 빈 공간에 저장, 지금 저장이 안 되어 있는 삼 번 같은 경우를 누르게 되면 초기 값을 다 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. 좌회전, 우회전을 표시하는 L과 R이 있는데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저장하기 버튼과 거의 동일한 기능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